아, 풀! 아, 개새끼! 피해지가! 피해지가! 피해지가!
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지금 뽀빵이가 탱커하고.
쌍절곤 내 주력 무기가 아니다. 쌍절곤 내 주력 무기가 아니다. 체급에 맞는 상대를 골라라.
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쌍절곤 내 주력 무기.
더 이상 안전지대가 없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체급에 맞는 상대를 골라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! 오, 뽀빠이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 뽀빠이가 3대1을 이겨버리는 모습!
생존자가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 새끼 뭐하냐? <laughs> 이 새끼 진짜 뭐하냐?
주었으며 17인에게 등수 하나씩 주었으며 54명에게 웃음을 준 아낌없이 주는 나무 반디선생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왜 리플에서까지 이지랄하는데 다시 눕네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오, 존나 신기해. 와, 좀비 매그렀어. 좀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와, 좀비 매가 개쩐다. 우와, 뭐야? 뭐해, 뭐해, 끼양 새끼야. 친구는 어딨어? 너도 바로 내꺼 내꺼냐. 좀 치사하게도 상관없지? <laughs> 쌍년아. 다시 한번 1, 2, 3 들어와. 다시 한번 들어간다. 이 펀치. <laughs> 아, 기절했어요. 기절했어요. 아저씨 그런 시간이 없을 텐데요. 기절했어요.
아, 이분이 이번에 새로 아바타를 꾸며 오셨는데, 혹시 힙합은 안 멋져 그거 아시는지 이분이 그거 관련해가지고 아마 해오셨습니다.
<laughs> 잘한다. 알지. 해봐.
어느새부터 힙합은 안 멋져. 이건 나의
미쳤냐?
유행 혹은 TV쇼.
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
우린 돈보다 사랑이, 트로피보다 철학이, 명품보다 동료와 팔 아버지 할머니 패션.
잘해. 사랑이 뭐라 사랑이.
쇼미더머니가.